예, 안녕하십니까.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은 뭘 또 질렀길래 이렇게 영상을 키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오늘 뭐 제가 유튜브 하면서 그리고 야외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음, 라이딩 많이 하니까 얼굴 피부가 별로 안 좋고 하던 게 있을 수밖에 없죠. 뭐 관리를 하는 것도 아니고, 물론 한때 뭐 화장품도 잠깐 팔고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많이 뭐 이렇게 나눠주기도 했지만 안 팔려서 그런 거예요. 제품은 좋았는데 그런 게 있어서 검색을 한 게 아니라 어느 광고를 보다 보니까 피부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아무래도 이렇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런 거에 관심이 가더라고. 피부? 어? 그래? 한번 그러면 영상을 찍어볼 때 한번 해볼까라고 해서 질렀습니다. 바로 엔모먼트라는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인원으로 그러니까 세 개를 같이 다 팔더라고요. 설명을 드려보면 얘는 로션, 스킨 뭐 이렇게 해갖고 세 가지 정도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올인원 딱 보면 비비스틱, 비비스틱이라고 딱 되어 있더라고요. 아마 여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남자분들은 잘 모르죠. 비비스틱. 이제 얼굴을 좀 하얗게, 제가 팔았던 것 중에 토너크림이나 뭐 이런 거랑 비슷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요건 이제 입술을 갖다가, 여자분들도 마찬가지 입술이 어떤 빛이 나느냐에 따라서 틀려요. 루즈를 안 발랐을 경우는 이제 아파 보이거나 좀 그런 경향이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럴 때 요런 게 있는데, 그러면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자, 얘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런 형태로 돼서 딱 봐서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딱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형태로 발라주겠죠. 근데 이제 스킨 바르고 로션 바르고 뭐 이렇게 막 하는데 그게 아니라 얘 하나에 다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뭐 이렇게 피부를 보면 이게 한쪽은 바르고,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로션이나 이런 거 보면 발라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이제 그를 뭐랄까 끈적거림 그런 게 있는데 유분이 많아서 그렇다고 봐야 되나? 아무튼 그런 게 있는데 얘는 이런 형태로 티가 안 나겠다. 티가 안 나겠지만 상당히 이렇게 발, 발랐을 때 끈적거림이 없다라고 봐요. 끈적거림이 없고 굉장히 촉촉하게 촉촉하게 스며드는 게 느껴집니다. 오, 이거는 <laughs> 직접 느껴보시는 분만 느끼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요. 음, 이런 형태로 해서 세 가지를 한 번에 다 바르고 하, 하는 형태고, 요거는 이제 제가 집에서 잘 쓸 거예요. 근데 이거 지금 제가 질러서 받았기 때문에, 받았는데 지금 하자마자 내일이나 내일 모레 되면 이제 티가 나겠죠. 차이가 나겠는데 그냥 급하게 뭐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비비, 비비스틱.
어, 딱 보면 엔모먼트 올인원 비비스틱 에스에프 사십오 피에이더블유더블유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보시면 아시죠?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왜냐면 자외선 차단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자외선 차단을 한다는 얘기고, 한쪽을 보면, 보면 여기, 여기를 보면 뚜껑 돌려라 뭐 이런 거 있죠. 그러면 빼서, 아, 아니구나. 브러쉬입니다. 브러쉬. 한쪽은, 한쪽은 스틱. 그러면 아, 여기서 이렇게 되는구나. 이쪽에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음 그러면 이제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음 이렇게 발라보라는 그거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모공이나 이런 걸 뭐 여자분들 보면 뭐 많이 나오는데, 이런 형태로 브러쉬로 펴서 바르라는, 브러쉬로 펴서, 그러니까 <laughs> 지르기 전에 브러쉬로 어쩌고저쩌고, 아, 이거, 이것 때문에 브러쉬를 사야 되나 뭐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이없게. 나 자 보시면 티가 나나요? 빛이 너무 밝아서 티가 안 나는데, 제가 여기 이쪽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양꼬치를 먹다가 지진 적이 있는데, 요걸 갖다가 이게 재밌네. 이게 지워, 지, 지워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면 대박이, 대박이겠죠. 이거 저도 아직 여자분들이 하는 것처럼 셀카 모드로 놓고, 와 대박! 없어지진 않은데, 와 대박! 흔히 말해서 떡칠이죠, 떡칠. 할 줄 모르니까. 근데 이제 발랐을 때는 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없어지긴 한데, 이걸 그냥 자 보시면, 오우, 이거는 진짜 그 영상 찍을 때 하면 그 여, 연예인들 분들도 막 그거 하잖아요. 화장을 하잖아요. 자 보면 딱 반만 하고, 와, 시, 신기하다. 자 여기도 골고루 펴서 바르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이제 얼굴에 유분기가 되게 많아서 개기름이죠, 개기름. 이걸로는 잘 안 보여서 티가 안 나지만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어디냐? 어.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됩니다. 네, 오, 많이 썼네. 이런 형태로 사용을 하시면 비비 이제 선스틱, 선스틱이라고 보기에는 올인원 비비, 비비 스틱이네요. 올인원 비비스틱, 올인원 비비스틱. 요런 것도 그 제가 봤을 때는 요 반쪽은 제가 이제 좀 처발처발했고, 이쪽은 뭐 자연 형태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요걸 선택했던 건 유튜브 이걸 찍을 때, 찍을 때 사용을 하려고 해서 찍은 겁니다. 구매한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마지막 올인원으로 이제 세 가지를 패키지로 다 샀는데, 이제 그 입술 톤, 입술 톤을 갖다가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톤업 밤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 보면 야차, 자, 여기 보면 톤업 밤이라고 되어 있는데 보이실려나? 톤업 밤, 말 그대로 톤을 올려준다는 거죠. 뭐 여자들, 여자분들 이제 루즈처럼 생겼는데 실질적으로 개인적으로는 그 사진을 찍어도 여자분들보다 더 입술이 빨갛게 나오는 형태의 사람이에요. 뭐 혈액순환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같이 여자랑 놓고 찍어도 개인적으로 제 입술이 더 이렇게 그 빨갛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요것도 아마 근데 요거 보시면 가운데, 가운데 이제 보면 빨간 게 있고 주위에 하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차이는 모르겠지만 또 카메라를 켜보겠습니다. 카메라를 켜보면 해서 반만. 근데 지금도 제 입술은 빨개요. 그 립밤 형태니까 입술도 보호하고 이제 그 촉촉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런 건 너무 할 줄 모르니까 지금 이제 제가 발라봤는데 이쪽은 이제 오른쪽은 오른쪽은 제가 이제 이 제품을 발라봤고 두 개를 발랐죠. 이제 로션 같은 경우는 올인원, 이거 같은 경우는 올인원 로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어차피 실사용을 집에서 할 거기 때문에 이거나 뭐 얼굴에 바르진 않은데 비비스틱, 올인원 비비스틱 요거하고 그 다음에 톤업 립밤, 립밤인가? 이런 건 용어가 어, 톤업밤, 톤업밤 요걸 발라봤습니다. 이쪽에. 여러분들은 뭐 제 얼굴을 보면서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톤업이나 이런 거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말고 루, 유튜브 녹화를 하거나 빛 조명을 하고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업그레이드를 <laughs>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에서 한번 선택을 한 거고, 이거는 이제 그 세 가지가 다 한 번에 한 번에 들어가 있어서 뭐 편할 것 같아서 한번 질러봤습니다. 한번 저도 피부에 한번 신경 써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니까. 이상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자도 멋있게 살아야죠. 감사합니다.